안녕하세요. 일생에 단 한 번을 위한 방송 역사책 읽는 집입니다. 오늘은 제 이백사십 회 시간이고요. 오늘 읽을 책은 길윤형이 쓴 조선의 갈림길입니다. 네, 제 이백사십 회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책은 조선의 갈림길이군요.
어쨌든 뭐 그 전에
네, <laughs> 뭐, 왜? 어, 무슨 얘기 하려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맞습니다.
하루 지났지만.
네, 아마도 이 에피소드가 업로드 되는 것은 한 달쯤 뒤인 걸로 지금 <laughs> 일정 계획에 따르면 그렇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말연시를 맞아서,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뭐 라조기님도 그렇고요. 저희 이 유튜브와 팟캐스트 봐주시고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괜찮으시죠? 좋으시죠?
저, 저요?
네. <laughs>
<laughs> 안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왜, 왜?
네. <laughs> 살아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행복합니다.
네, 어, 매일매일이 갈림길 같은 우리 인생. 한 백오십 년쯤 전에 이 한반도에는 어떤 갈림길이 있었는지 오늘 얘기하셨겠군요.
음. 이 책을 탕수육이 이제 추천을 했는데 어떤 마음이었나요?
네.
이 저자에 대한 사랑, 뭐, <laughs> 애, 애정 이런 거 있, 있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것 이외에 뭐 또 다른 계기가 또 있었는지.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laughs>
이 길윤형 기자가 저희 그 행사에도 한번 와주셨고 파주에서 하-, 했던 그 북 콘서트인가요?
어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네네.
거기도 한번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 강단에 서서 이야기하면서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그런 경험도 했고 책에, 예.
네. 네네. 무서웠습니다.
<laughs> 책에 사인도 해주시고, 어, 너무 좋았는데
네. 그, 네. 그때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때 이제 이 책이 나온다는 얘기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쯤 나오냐, 이 책이.
음.
그래서 그때가 여름에 저희가 콘서트를 했었는데 그때는 뭐 추석이나 한 뭐 시월쯤에 나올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가을에 이 책이 나와서 냉큼 또 읽어봤죠.
음. 이 책은 하-, 한겨레 연재가 됐던 내용인 거죠?
맞습니다. 어, 한겨레 신문에 길윤형의 조선의 갈림길이라는 이름으로 연재가 됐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한 일 년 정도 연재가 됐고 총 이십칠 회 분량으로 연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 주에 한 번 네, 연재가 된 거죠. 어, 그게 또 반년 정도 가공을 거쳐서 저희 손에 이렇게 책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책의 부제가 강화도 조약부터 을사늑약까지 망국의 서막을 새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말 그대로 그 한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없는 주제, 가장 인기 없는 시기, 조선 말기부터 대한제국 시기에서 어, 일제강점기로 나아가는, 일제시대로 나아가는 그 시기를 이제 다루셨어요.
네. 음. 음. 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이 책이 흥미롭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서론에 보면 그 순수한 학문적 궁금증에서 이 책이 시작된 게 아니고, 이 책의 저술이 시작된 것이 아니고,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자다 보니까 최근 국제 정세에 돌아가는 꼴을 보고 있자 하니 상당한 위기감이 느껴진다.
네네. 음. 네.
근데 우리가 이 위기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지난 역사를 돌아볼 필요는 없겠는가 하는 질문을 스스로 하신 것 같고, 어, 뭐 일본 전문가이시기도 하고 이, 이 시기에 대한 여러 책들도 쓰시면서 자료도 많이 보셨을 거고 이미 그러다 보니까 아, 이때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을 이 갈림길이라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면 오늘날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 이 현실에 대해서 조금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 책을 쓰셨다고 서론에 밝히고 계시거든요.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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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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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저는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저, 저는 너, 뭐 너무나 공감이 됐죠. 되게, 어, 상식적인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하고, 아, 한번 해볼 만한 질문이구나 하는 생각도 했는데, 연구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런 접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야, 원래 공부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 그렇게까지 뭐 백오십 년 전의 일을 가지고 오늘날의 무슨 통찰을 얻는다는 게 그거 하려고 역사 공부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또 의외로 그렇지, 이렇게 이런 문제의식으로 연구하는 사람들도 연구자들 중에 꽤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탕수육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고 싶었다.
네, 저는 이렇게 접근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것도 극소수의 역사학자가 아닌 이상은 옛날에 있었던 일을 더 많이 알고 뭐 몰랐던 사실을 밝혀내고 이런 것만이 역사를 우리가 공부하는 모든 이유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을 설명하기 위한 혹은 지금 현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를 알기 위한 어, 그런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역사를 공부하는 것도 뭐 전혀 나쁜 일은 아니지 않을까요? 그, 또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이 이런 정도라면 저는 뭐 충분히 반길 만한 일이고요. 저희 지난번에 시시콜콜 조선 부동산 실록 이야기할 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현대적인 관점에서 혹은 현대적인 필요에 의해서 옛 고전이라든지, 어, 과거의 역사를 재해석하는 작업은 뭐 충분히 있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그렇게 이제 현실과 좀 괴리된 연구를 많이 한다는 얘기를 워낙에 연구자들이 많이 듣다, 듣다 보니까 이런 접근이 저는 오히려, 어, 제가 가지지 못했던 혹은 제 주변의 연구자들이 가지지 못한 어떤 태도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는 뭐 너무 좋습니다. 사실은 오히려.
그렇군요. 제가 이 책을 주문을 해서 받아, 받고 나서 적지 않게 당황을 했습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너무 두꺼, <laughs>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게 제가 집에서 읽을 때는 얘를 독서대에다 올려놓고 읽거든요.
네.
근데 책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로가 좀 짧고요.
네. 음.
근데 두꺼워서 이렇게 펴면 안 펴져 잘.
네. 네.
<laughs> 이게 한 손으로 그래가지고 이게 독서대에 잘 올라가지도 않고, 아니면 제가 지하철에서 읽는데 지하철에서 읽을 때도 굉장히 손가락을 막 새끼 손가락을 거의 파래질 때까지 힘을 줘야만 이게 이제 붙는, 두꺼워서 되게 많이 당황을 했고, 처음 이제 서론을 읽고 나서는 아, 너무 읽기 싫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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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왜?
아니 이게 이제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 시기를 누가 좋아합니까?
네. 맞습니다.
탕수육은 좋아하나요? 약간 변태적인 성향이 좀 있으신가요?
아니, <laughs> 안 좋아하지.
어, 뭔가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나라가 망하는 이 과정을 후후후후 하면서 <laughs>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어,
그리고 뭔가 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다 아는 건데 이거.
예. 그렇죠. 아, 아.
어? 우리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언제까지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 초반까지 막 강화도 조약, 막 을사늑약, 막 그 막 외우느라고 고등학교 때 머리 빠졌던 빠개졌던 거 생각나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하, 이번에도 탕수육한테 내가 넘어가가지고 <laughs> 이런 내가 수모를 당하는구나.
음, 음, 음. 그렇죠.
어? <laughs> 나 진짜 너무 싫다.
걸려, 걸렸구나.
그러니까 이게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책을 골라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사실 좀 했었는데요.
네.
했었는데, 했었는데, 오우, 이 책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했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정말로 이 책이 저처럼 책에 대한 관심과 호감도가 아예 없는 사람도 재밌게 읽을 수밖에 없도록 글이 정말 기깔나게 쓰여졌다.
네. 아, 네. 음, 음.
또는 내가 이상해지고 있다. 근묵자흑이라고.
아, 제가 무기입니까?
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무기죠. 점점 시커매지는 제 자신을 내가 왜 이걸 재밌게 읽고 있지? 근데 모르겠습니다.
네.
그, 그 사람 성향과 성격이 그렇게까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에 좀 가깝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좀 들, 들, 들고요.
네. 음, 음.
그 글의 힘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한편 좀 들었고, 그러니까 어, 그냥 뭐 시기별로 쓸 수도 있는데 제일 처음에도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네, 네. 음. 아, 그쵸.
이름 뭐였죠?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지금.
오경석이요?
그렇죠. 오, 오경석.
네.
그러니까 갑자기 뭐 오경석 이렇게 나오니까 사실 뭐 그렇게까지 비중 있는 인물은 아닌 것 같은데 잠깐 나오고 안 나오는데 <laughs> <laughs> 어쨌든 사람 이름으로 때리고 시작하니까 아, 이게 뭔가 좀 약간 영화 같기도 하고.
음. 네. 심지어 그 첫 챕터 제목이 오경석의 서글픈 배신입니다. 배신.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볼 수 없거든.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서술의 힘이 있는 책이란 생각을 읽으면서 많이 했고요.
네.
두 번째는 그 관점에 대해서 뭐 어떻게 보면 아주 낯선 얘기는 아닙니다.
음.
뭐 고종이, 고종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을 견지하고 계신데 책 내내 저희가 고종 황제의 역사청문회라는 책을 읽은 입장에서는 아, 이게 어, 논쟁의 한 편의 이야기인 건지 아니면 정설인 건지 뭐 그런 부분들 궁금해서 제가 카톡으로 여쭤보고 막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 새로운 관점처럼 느껴졌다는 부분은 아예 서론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자가 이 모든 망국의 과정이 우리 때문이었다.
음. 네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우리 조상님들 때문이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뭐 일제의 그 관계, 교활한 어떤 책략, 뭐 영국의 배신, 미국의 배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남 탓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어쩔 수 없는 희생양이었고 수동적인, 어, 피해자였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아니라는 얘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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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책의 곳곳에 드러나는 그 내용도 뭐 일본이 잘못했다, 뭐 미국이 너무했다, 뭐 러시아가 이렇게 할 수 있었는가 하는 내용은 사실 거의 없어요.
네. 음. 음. 뭐, 그쵸. 어.
오히려 이, 예를 들면 일본의 예를 들자면 조금 적극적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음. 음.
이 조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가면서 식민지를 만들 생각까지는 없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너무 당, 당대의 조선 그 위정자들이, 고종을 위시한 위정자들이 지리멸렬한 모습을 보이고 개, 개혁을 못하고 이러니까 아, 안 되겠다.
음. 음. 어. 어. 어허.
<laughs> 어쩔 수 없다 하고 식민지로 만들 수밖에 없었던 상황으로 뭐 이게 내몰려 가, 가는 것처럼 그렇게 기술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시각의 신선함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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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개판을 쳤구나. 우리 조상님들이 이 소중한 기회들을 이렇게 놓쳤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책을 또 읽다 보니까 어, 이건 또 뭐 아예 몰랐던 것은 아니나 그럼 뭐 갑오개혁이 됐든지 뭐 갑신정변이든지 뭐 하는 그런 뭐 많이 들어본 것 같은 갑으로 시작하는 애들, 뭐 을로 시작하는 애들, 사건들, 사건들,
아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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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건들이요. 어, 뭐, 갑신정변, 갑오개혁, 뭐, 을미개혁, 뭐, 을미적, 을미사변.
뭐 그, 그 뭐 임오군란 뭐 등등등 하는 그 일련의 사건들이 쫙 펼쳐지면서 아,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선이 다른 길을 갈 수 있었던 그 분기점들이었을 텐데 어, 그렇게 가지 못했구나.
아, 아, 아. 네네. 음. 음, 음, 음. 음,
다시 어떤, 어떤 그런 분기가 왔을 때 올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음. 음.
이런 생각을 하, 하면서 책을 읽다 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뻔한 얘기 아니냐, 뭐 가슴 아픈 얘기만 있는 거 아니냐, 남 탓하다 끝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들이 어, 독서 과정에서 좀 사라졌던 것 같은.
음. 음. 저희가 즐겨 인용하는 철학적으로 미묘한 점이 없지 않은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건물이 무너졌다라고 할 때, 어, 그 건물이 붕괴한 원인을 어떻게 분석할 것이냐라고 할 때 바깥에서 바람이 불어서 무너졌다라고 볼 수도 있고, 혹은 건물의 안에서부터 썩어서 무너졌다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어, 어느 쪽에 가중치를 둘지는 철학적으로 미묘한 점이 없지 않죠.
음. 음, 그 동아시아인 로이드 이스트만 장제스는 왜 폐하였는가라는 책에서 남긴 아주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책은 바깥에서 불어온 바람보다는 속 안에서부터 어떻게 건물이 썩어갔는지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이 책을 이야기할 때 한 가지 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렇다고 해서 이 책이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든 것은 뭐 당연한 일이었다라든지 뭐 크게 문제 삼을 일이 아니었다라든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보다는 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는지 혹은 어떤 선택을 했어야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저자가 설마 뭐 식민 지배를 미화하려고 이런 걸 쓰겠습니까? 그보다는 어, 조선이라는 나라의 앞에 있었던 수없이 많은 갈림길들을 이야기해보고 그 갈림길에서 무엇을 했어야 하는가. 남 탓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내부적인 분석도 하긴 해야 되잖아요.
사실 인생에서는 남 탓이 중요합니다. <laughs> 행복하게 사는 지름길입니다. 자신을 탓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laughs> 그러나 역사를 볼 때 내 얘기 아니잖아.
그러나, 음.
<laughs> 저희가 자꾸 우리라는, 제가 자꾸 우리라는 표현을 쓰지만 우리 아닙니다.
음.
<laughs> 옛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 뭐 얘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직장에서 일을 할 때 과거에 우리가 진행했던 프로젝트를 분석하고 평가해 볼 일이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원인으로서는 상대방 회사가 얼마나 잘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회사가 어떤 점에서 좀 보완해야 될 측면이 있는지를 분석하는 것도 다음 프로젝트를 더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분석이잖아요.
음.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책은 후자에 좀 더 포인트가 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